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8월 7일 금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나갔네요. 저만 빨리 갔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번 주만큼은 2차전지의 한 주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강보합으로 마감이 되었죠. 그래서 코스피는 2300 중반까지 올라왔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이어서 LG화학과 삼성SDI 9.7%, 약 4%, 정말 대단한 흐름이죠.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이틀 동안 큰 상승이 나왔는데 조정다운 조정 없이 계속 상승만 나오고 있죠. 그래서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 이 세 종목 중에 한 종목이라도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수익률이 정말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제 영상의 댓글을 보니까 어떤 분께서는 수익률이 100%가 넘어가더라고요. 정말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어제와 오늘은 SK이노베이션의 흐름이 더 좋았죠. 그런데 SK이노베이션 우선주를 보면 이틀 전에도 상한가가 나왔지만 오늘도 상한가가 나왔어요. 아마 보통주를 보유하고 있지만 우선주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조금 허탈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비교할 필요 없다. 비교하는 순간 내가 1,000만 원이 수익이 났던 1억이 수익이 났던 아무리 수익이 많이 났다고 하더라도 항상 손해보는 기분이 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한해서 해당 수익률에 만족하는 것이 더 재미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참고사항으로 LG화학 같은 경우에 오늘 시가총액이 3위까지 올라왔어요. 지난주에는 5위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장 마감이 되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시가총액이 52조로 3위까지 올라와 있죠. SK하이닉스하고는 6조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80만원 후반대까지 간다면 시가총액 2위가 변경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1위가 삼성전자죠. 부동의 1위예요. 거의 20년 동안 1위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2위 자리는 지속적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현재는 SK하이닉스지만 약 10여 년 전에는 현대차가 2위였고, 그리고 2015, 16년 이 당시에는 한국전력이 2위였거든요. 그런데 한국전력 현재 27위까지 떨어져 있죠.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많이 떨어졌지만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죠. 그래서 시가총액 순위도 조금 올라왔다고 볼 수 있고, 2위 자리는 항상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G화학과 SK하이닉스가 바뀌는지 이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신다면 재미있는 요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를 보여주었죠. 그런데 기관 물량이 많이 나왔는데 도대체 기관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LG화학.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외국인의 순매수 유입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주가의 흐름도 굉장히 양호한 것을 알 수 있고, 최근 들어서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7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30만 주, 40만 주, 50만 주, 50만 주 내에서 거래가 됐었는데 최근에는 100만 주를 넘어서는 이런 모양새가 나오고 있죠. 자, 삼성 SDI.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LG화학과 조금 흐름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주가의 흐름과 거래량을 봤을 때 굉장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미국 나스닥 지수를 보면 어제도 1% 상승해서 11,000포인트를 넘었죠. 다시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10,000포인트를 넘는다, 넘지 않는다 이런 의견을 분분했었는데 결국에는 10,000포인트를 넘었고 11,000포인트까지 넘었죠. 이어서 테슬라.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물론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일부 쉬어가는 구간이 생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보통 전기차의 대장주 테슬라를 떠올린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면 국내 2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흐름이 조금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은 테슬라를 전기차 대장주로서 국내 2차전지 종목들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었지만 지금부터는 테슬라와는 조금 개별적으로 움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 이렇게 세 종목이 큰 상승이 나올 때 관련 소부장 기업들도 좋은 흐름이 나왔고 결국에는 국내 기업이 테슬라를 따라가기보다는 지금부터는 개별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3사의 움직임이 더욱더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도 주식시장에 있어서 비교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긴 한데 코스피 최저점 1400포인트에서 현 시점이 2300포인트 중반까지 거의 1000포인트를 쉼없이 상승했단 말이죠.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코스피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난 3월달 코로나 최저점 이후 지금까지 약 1000포인트가 조정다운 조정 없이 상승만 나왔어요. 그렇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했다고 생각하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조금 가지고 계셨다면 수익을 보셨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를 20년 동안 늘려서 보게 된다면 20년 동안 이렇게 단기간에 1000포인트가 상승했던 구간은 없거든요. 물론 이 구간, 이 구간 이렇게 다 상승을 했었지만 중간중간에 음봉을 보이면서 흔드는 구간도 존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 없이 지속적인 상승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승은 즐기되 마음 한편으로는 언제든지 주가가 억누를 수 있다, 이 점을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시로 9월달에 공매도 금지, 이 조치가 해제되느냐 연장되느냐 아직 결론은 나지 않았지만 우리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전략을 세울 필요는 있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중이신 종목들을 매도하고 현금을 확보하자 이런 의견은 절대 아니고, 지난 20년 동안 반등 없이 가장 크게 상승했던 구간이 지금 시점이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한편으로 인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9월 달에는 공매도가 해제가 되죠. 물론 다시 연장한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만약에 해제가 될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취할지 이 점을 한번 생각해보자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니까 여러분 나름대로도 생각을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주가가 쉼없이 상승한 구간, 이 구간에서는 주가의 상승이 대부분 일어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발생될 수 있는 이런 박스권 구간, 그리고 비교적 하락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 구간에서는 성장주, 실적이 동반된 종목들에 의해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상승을 하더라도 하락하는 종목은 있고, 아무리 코스피 지수가 박스권이던 하락권이던 상승하는 종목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하락하는 종목의 비율이 10%였다면 박스권에서는 50%, 하락권에서는 80%, 90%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은 반드시 있단 말이죠. 과연 이런 종목들은 어떤 종목인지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2차전지, 5G, 반도체, 시장이 커지고 성장하는 기업들, 나아가서는 실적이 동반된 기업, 이런 기업들은 우리가 박스권 구간이라든지 하락 구간, 이러한 구간에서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교적 주가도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히려 그때를 추가 매수의 기회를 잡는다던가 그런 전략을 취하시는 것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상승장을 즐기되 만약에 나중에 도래할 하락 구간, 박스권 구간, 이러한 구간이 들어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종목을 선별해야 되는지 하나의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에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을 보고 있으면 예전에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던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제가 가진 종목은 2차전지 소부장 기업인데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 이 세 기업보다는 상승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언제든지 같이 보조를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러한 면을 봤을 때 최근 발표된 기사를 하나 보면 LG화학이 최대 120만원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자료가 하나 나왔어요. 물론 간다고 보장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주가 대비 50% 이상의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내다봤기 때문에 LG화학을 비롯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남아있다는 뜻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에는 배터리 매출이 25%나 더욱 증가한다고 하죠. 연간 13조 원의 규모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LG화학 기사를 보여드리고 있지만 LG화학에만 국한돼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삼성SDI, SK이노베이션, 그리고 2차전지 소부장 기업들 다 모두 해당되는 사항이니까 이 점을 참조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2차전지 종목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신규 진입이 아니라면 다들 수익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수익이 났다고 해서 이익 실현하기보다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시장의 성장성을 체크하시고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2020년 시점으로 볼 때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가 약 40조 원이죠. 그런데 내년에는 56조, 2022년에는 71조, 2023년에는 95조, 현재보다 2배 이상 늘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장기 투자하기에 2차전지만한 종목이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초점을 갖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 SDI에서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 시점을 발표를 했네요. 지난달에 나온 기사긴 한데 2027년에 상용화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지금 현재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리튬이온 전지예요. 그런데 리튬이온 전지 같은 경우에는 화재의 가능성도 있고 기술적 한계로 에너지 밀도를 높이지 못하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제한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삼성 SDI는 삼성기술종합원하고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을 완료했죠. 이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보다 약 2배 정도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고 화재의 가능성도 없기 때문에 미래의 전기차 배터리로 불리고 있어요. 하지만 개발은 완료되었어도 상용화 시점은 7년 뒤인 2027년에 상용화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기술 개발과 적용 시점은 굉장히 괴리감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참조사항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팁을 드리자면, 어떻게 보면 팁보다는 반드시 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계속 상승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빨리 매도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런 부분을 조금 억제하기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오르던 떨어지던 제 금액을 확인을 하지 않거든요. 만약에 내가 1,000만 원을 투자했는데 플러스 10%다. 그럼 100만 원이 되겠죠? 저는 이런 금액을 아예 보지 않고 수익률만 봐요. 플러스 10% 뭐 이런 수익률만 보는데, 사실 수익률도 보는 것을 별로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바로 계산이 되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해드리지 않는데, 제가 왜 수익과 수익률을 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사람은 참 이기적이기 때문에 내가 플러스 100만 원이 되었다가 주가가 조금 하락해서 플러스 80만 원이 되었어요. 그래도 수익 구간이지만 왠지 손해본 기분이 들고 익절을 하더라도 크게 기쁘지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LG화학을 보면 오늘 74만 6천원에 마무리를 했는데 최근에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언젠가는 지난 6월 달에 발생되었던 박스권 구간 혹은 조정 구간이 발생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면 주가가 최고점에서 조금 내려갈 수가 있겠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최고점이었을 때 수익을 보고 조정 구간일 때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본다면 괴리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가져갈 마음보다는 빨리 고점에서 팔고 싶은 이런 욕구, 이런 것들이 더욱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수익과 수익률 두 개 다 보지 말고 내가 목표한 주가에 닿았고 매도할 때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LG화학의 월봉으로 볼게요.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소부장 기업들 모두 단발적인 이슈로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시장의 성장과 매출과 영업이익의 증대로 인한 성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기업들을 우리가 매도 시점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산업이 성장할 만큼 성장했을 때, 아니면 산업은 성장하고 있지만 내가 매수했던 기업이 다른 경쟁사에 밀려서 조금 도태될 때, 이러한 기조가 보이지 않는다면 조금 더 길게 가져가 보시고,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은 중장기로 가져가야 된단 말이죠. 중장기로 가져갈 때는 일봉보다는 월봉으로 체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월봉으로 보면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고 어느 순간에는 비교적 하락하는 구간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갑자기 업황이 나빠지던가, 아니면 업황은 괜찮은데 내가 매수한 기업이 도태될 때, 이러한 경우에는 조정 구간에 다시 상승 없이 하락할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최고점의 가격을 체크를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 매도할 때 굉장히 손해본 기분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최고점을 찍던 주가가 조정 구간까지 조금 내려오던 절대 확인을 하지 말고요. 아, 내가 이제 정말 매도해야 할 시점이 왔구나, 이렇게 판단된 순간에 수익과 수익률을 확인하시고 매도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들이 앞으로도 더욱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시고 좋은 판단을 하셔서 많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